안녕하세요. 한가위는 잘 보내고 계신지요? 차례 지내고 가족들과 식사를 하고 하늘을 봤더니 한가위에 많은 비가 내리네요. 아마 이것도 축복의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한가위 때는 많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시간이 너무 많이 짧다고 느껴집니다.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도 제가 무척 사랑하는 분들일 겁니다. 한가위 조상님들의 음덕을 기리고 그리고 그 유언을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남아있는 시간들에 대한 저희 성찰과 각오를 가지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. 한가위 중추가절, 오늘 슈퍼 문에 여러분들의 소망을 담아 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